네, 반갑습니다. 장교수의 뇌교육TV. 네, 오늘은 뭐 좀 그 심플하게 또 평소에 저희가 뇌교육 티비니까요. 뇌교육의 그 이런 정보 사실 채널이기도 한데 어, 이런 질문들이 조금 많았습니다. 이렇게 꼭 유튜브로 뭐 이런 거 말고 조금 더 활자나 조금 더 다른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추천을 좀 해주면 좋겠다라고 해서 이렇게 몇 가지 오늘 추천을 하는, 그래서 뇌교육의 정보 어디서 얻나요? 네, 조금 공공성이 있는 중심으로 네, 조금 추려봤으니까요. 좀 심플하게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갖고 온, 네, 이게 <laughs> 시작입니다. 제가 여기 브레인, 네, 뇌교육 전문지라고 적혀 있는 어, 국내에서는 또 유일한 뇌잡지이기도 하고요. 또 이게 아마 그, 뭐 제가 편집장입니다. 제가 편집장으로서 소개를 드리는 게 조금 그렇긴 하지만 뭐 누가 뭐래도 국내 유일한 뇌 잡지고요. 이게 이제 예전에 뇌라는 잡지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국내 최초의 이제 뇌 잡지였죠. 그래서 당시에 뇌라는 잡지는 뇌과학의 좀 잡지였고요. 그게 아마 이천이 년에 창간된 걸로 알고 있고, 이거는 이제 이천육 년에 네, 재창간이 되었고, 그때 이제 제호를 브레인으로 이제 바꿨고요. 당시에 제가 이제 그 이 재창간호가 나올 때 제가 이제 브레인의 편집장을, 초대 편집장을 맡았는데 지금도 십오 년째 하고 있습니다. 제가 뭐 공학도 출신인데 네, 본의 아니게 이 글 쓰고 하는 걸 썩 싫어하진 않아서, 또 과거에 그 사이언스 타임즈 그 뭐 전문 필진으로도 잠깐 활동도 했고, 개인적으로는 뭐 이런 그 글 쓰고 읽고 하는 거에 대한 엄청 좋아하진 않고 또 싫어하진 않는 그런 여러 가지 경험 덕택에 네, 이렇게 한번 맡아서 했는데 시간이 벌써 네, 훌쩍 지났습니다. 이 이제, 어, 이거는 당시에 뇌라는 잡지가 추구했던 뇌과학계에서 보는 잡지가 아니라 말 그대로 뇌 활용에 대한 목적으로, 어, 재창간된 잡지라서 지금 뭐 이렇게 이제 격월로 나가고 있고요. 이게 아마 표지를 쫙 모아서 제시를 드렸는데, 이번에 지금 이제 팔십구 호 같은 경우 이게 이천이십일 년 팔월 구월 호로 나온 건데요. 여기 있는 뭐 주제를 그 기사 리스트를 보면 아, 이게 어떤 내용들을 담고 있구나 아마 느낌이 오실 거예요.
여기 아마 집중 리포트는 인간의 핵심 역량, 인성이라는 주제를 다뤘고, 뭐 인공지능 대 자연지능, 또 인성 뇌로 다시 보기, 이거는 제가 그 기사를 썼던 건데요. 뭐 이런 내용도 있고요. 뉴노멀 시대를 여는 휴먼 테크놀로지. 네, 휴먼 테크놀로지 단어는 가끔 들으셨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충분히 자고 온전한 깨어있기, 수면 관리, 뭐 이런 것도 있고, 여기 아마 인터뷰로 브레인 트레이너가 된 가수 박주희, 아마 그 가수 최초로 브레인 트레이너 자격을 취득해서 아마 언론에서 화제가 됐던 가수죠. 그래서 뭐 자기 관리 역량을 키우는 좋은 습관 만들기 프로젝트, 뭐 이런 내용들이 이렇게 진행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잡지를 꼭 사라고 하는 게 아니라, 네, 좀 체계적인, 조금 전문적인 뇌교육의 정보가 이미 어, 한국에는 십오 년 차 된 뇌교육 전문지가 있다라는 걸 좀 알고 계시라고, 네, 제일 먼저 좀 추천을 드렸으면 하고요. 잡지를 뭐 꼭 서점이나 이런 데서 구독해서 보면 더 좋으신 분도 계실 테지만, 네, 이게 뭐 잡지 판매하러 제가 알려드리는 건 아니고, 잡지 관련 모든 기사는 여기 사이트에 기본적으로 무료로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이 브레인 미디어, 제 위에 보이시나요? 브레인 미디어 씨오케이알, 이 브레인 잡지의 이제 공식 그 온라인 사이트이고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어, 기본적으로 제공을 다 하고, 어, 아마 전국의 그 공공도서관, 대학 도서관에는 디지털 잡지로 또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대학생들은 아마 이렇게 뇌 관련한 거 검색하고 하면 아마 이 브레인 잡지의 기사를 많이 또 보신 분도 계실 것 같고, 네이버 같은 데는 이렇게 학술 자료로 또 제공이 검색이 되고 있으니까요. 어, 주변에서 좀 더 쉽게 그 할 수 있고, 이 브레인 미디어 사이트에 오르는 이 기사들은 우리나라 이제 네이버나 다음 또 구글의 뉴스 검색 제휴가 되어서 기사가 이제 송고가 되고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브레인 미디어에 보면 아마 이 시점에는 어, 뇌를 잘 쓰는 사람들의 두뇌 활용법 뭐 이렇게 해서 여기 뭐, 뭐 구글 명상 도입한 차드멍탄, 또 광고 천재 이재석의 두뇌 활용법, 뭐 저건 제가 인터뷰를 한 건데요. 뇌교육학 교수가 말하는 광고 천재 이재석의 창의적 두뇌 활용법, 뭐 이런 형태의 기사를 포함해서 음, 과학 영역, 건강, 자기개발, 뭐 두뇌 훈련, 다양한 형태의 내용이 있으니까 어, 뇌 활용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사람이라면 이 브레인 미디어 사이트는 꼭 즐겨찾기를 해서 평소에 좀 활용하시면 좋겠다 싶고요.
또 여기서 이제 그 뉴스레터를 발행을 합니다. 여기 나오는 이제 기사들의 그 격주로 이렇게 선택, 지금 이제 아마 매주로 나갈 텐데요. 이렇게 선택을 해서 테마별로 또 이메일 뉴스레터로 제공도 하고 있으니까 그런 뉴스레터 신청도 뭐 하시면 좋겠다 싶습니다. 평소에 이제 내가 관심 있는 분야가 있으면 우리가 두뇌를 뭐 잘 쓴다면 그런 관심 있는 정보를 나의 일상에 가깝게 이제 포진을 시키는 게 가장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찾아서 네, 그냥 일상적으로 접할 수 있게 이렇게 그 배치를 해 놓는 게 평소에 나의 뇌 속에 어떤 정보를 입력받고 있는지가, 또 그렇게 입력된 정보가 나의 사고 행동에 어, 영향을 주겠죠. 그래서 관심 있는 분이라면 네, 이 브레인 잡지나 이 브레인 미디어 사이트에서 이런 지속적으로 정보를 받는 것을 어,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조금 어, 국내뿐만 아니라 좀 글로벌한 시각에서 이런 좀 뇌교육에 대한 정보를 어, 좀 접하고 싶으신 분들은 뇌교육의 비영리 국제단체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국제뇌교육협회, 영문으로 아이브레아라고 하는데요. 이 단체가 이제 뇌교육 영역에서는 가장 이제 비영리 국제기구의 성격을 갖고 있고요. 국제기구의 성격을 갖고 있다는 이제 의미는 여기 보면 이제 유엔 글로벌 콤팩트, 유엔지씨, 유엔 공보국, 유엔디피아이. 공보라는 것은 이제 유엔의 이런 여러 가지 활동과 이 정책들을 알리는 걸 우리가 공보라고 하죠. 공보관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유엔 경제사회 이사회, 유엔 이코삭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보통 흔히 들었던 유엔 안보리 다음으로 유엔에서 사실상 가장 큰 기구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있는 이제 유엔 글로벌 콤팩트, 유엔 경제사회 이사회, 유엔 공보국의 각각 그 회원사든 지위를 확보하고 있는 기구이고요. 어, 유엔이 이제 그 자신들의 어떤 활동과 어떤 이런 것들을 이제 알리는 시점에서 어, 유엔 이외에, 이제 국가 이외에 다양한 그 기구들, 기관들과 이렇게 협력을 맺고 있습니다. 유엔 글로벌 콤팩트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제 글로벌 기업들하고 파트너십을 맺어서 유엔과 이렇게 조금 같이 가려고 했던 기관이고요. 유엔 공보국은 말 그대로 이제 유엔의 활동을 알리는 파트너 기관을 이제 지정을 하는 거고요. 유엔 경제사회 이사회는 이제 이 consultative status라고 해서 협의지위 기관들을 이렇게 레벨별로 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국제뇌교협회는 이 세 개 유엔이 외부의 기관과 만든 파트너 지위 세 군데에 다 등록이 되어 있는 기구라 그만큼 이제 공신력 면에서는 네, 충분한 지위를 확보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이제 한국에 이제 가장 처음 먼저 설립이 됐고 일본과 미국에 이제 각각 법인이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유튜브 채널에서 이 국제뇌교협회라고 검색을 하시면 어, 그동안 이제 국제 포럼이나 뇌교육의 국제 컨퍼런스, 또 유엔에서 열렸던 여-, 뇌교육 세미나, 또 뭐 여러 가지 다큐로도 이 뇌교육 다큐멘터리가 몇 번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런 활동들을 이렇게 좀 체계적으로 막 지금 도서관처럼 <laughs> 모아놓은 곳이니까 아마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 뇌교육의 글로벌 활동이나 기존에 어떤 흐름들이 있었는지 궁금하신 분들께 추천을 드립니다. 네, 그리고 끝으로 또 추천을 꼭 빼놓을 수 없는 거죠. 이 뇌교육 분야의 국가공인 자격증이라고 할 수 있는 국가공인 브레인 트레이너. 네, 혹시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네, 취득하신 분 계신가요? 어, 제가 있는 글로벌 사이버대학교 이제가 뇌교육 특성화 대학이라고 이제 포지셔닝이 되어 있는데, 그 뇌교육 학과의 이 국가공인 브레인 트레이너 이제 이론 시험 과목 네 과목이 정규 커리큘럼으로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편성이 된 이유는 뭐 분명하겠죠. 뇌교육의 특성화 학과이기 때문에 편성이 되어 있고, 이거는 이제 교육부가 공인한 등록 민간 자격입니다. 국가공인 민간 자격이죠. 그것도 이제 두뇌 훈련 분야의 국가공인 민간 자격으로서 이제 유일합니다. 그리고 영역으로 봐도 어, 유아 두뇌 발달, 뭐 아동 청소년 두뇌 훈련, 뭐 성인의 역량 개발, 또 중장년 치매 예방 훈련. 그래서 뭐 거의 연령의 전방위적으로 네, 두뇌 훈련에 대한 여기 내용이 있죠. 두뇌 기능 및 두뇌 특성 평가에 관한 체계적이고 과학적인 이해를 기반으로 대상자의 두뇌 능력 향상을 위한 훈련 프로그램을 제시하고 두뇌, 지도할 수 있는 두뇌 훈련 전문가. 네. 어, 내가 어떤 인간의 역량의 어떤 변화, 개발, 두뇌 훈련, 또 뭐 뇌파에 대한 측정, 코칭 이런 것들에 관심이 있고, 그런데 앞으로 뭔가 활동을 하고 싶으신 분이라면 네, 필수적으로 취득해야 될 자격이겠죠. 왜냐하면 현재 두뇌 훈련 분야 유일한 국가공인 자격이니까요. 네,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네, 뇌교육 전문지, 브레인 잡지, 또 브레인 미디어의 뇌교육 미디어 사이트, 또 좀 글로벌한 소식에는 뇌국제 뇌교육협회, 그리고 국가, 국가공인 브레인 트레이너, 이 네 개 정도는 좀 즐겨찾기를 해서 평소에 이런 정보를 좀 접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 그 뇌교육의 정보 가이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